자, 이곳이 원기사, 달서구 상인동에서 청소년 수련원에서 이 달빛골로 올라왔을 때, 달빛골로 올라왔을 때 이 앞산 자락에 대덕산 밑에 있는 원기사입니다. 작은 암자인데 이 원기사까지 한 1km 정도를 이렇게 보시다시피 가파른 공구리 시멘트길로 이 절에 차가 다닐 수 있도록 이렇게 가파르게 거의 뭐 경사가 한 7, 80도 되는 이 공구리 시멘트 공구리 길로 한 1km 정도 오면은 이 바로 원기사를 통해 가지고 앞산으로 올라가는 자락길 들머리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앞산에서 원기사를 통해서 달빛골에서 원기사로 와서 앞산으로 올라가는 이 앞산 등산 코스는 <clears throat> 짧지만 굵게 안지랑골에 왕골보다는 약하지만은 상당히 가파른 앞산에 좀 단기로 올라가고 싶은 분들은 이쪽 원기사 코스를 가도 되는데, 달빛골에서 원기사까지 올라오는 이 구간이 너무너무 체력적으로 힘든 구간입니다. 특히 시멘트 공구리길이다 보니까 상당히 힘들고, 특히 지금과 같은 이런 여름에는 상당한 체력을 요하는 그런 코스가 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가고 있는 곳이 앞산자락 달빛골 원기사 둘레길 앞산으로 올라가는 코스이고, 난이도는 중상급 난이도 코스입니다. 이 코스로 앞산을 한번 올라가실 분들은 달빛골 상인 청소년 수련원에 차를 세우시고 달빛골 둘레길로 가시다 보면은 좌측으로 원기사 가는 길이 있습니다. 그 길로 빠져서 쭉 가파르게 시멘트 공구길을 <laughs> 따라서 앞산으로 올라가면 되겠습니다.